안녕하십니까. 예, 락산도비결입니다. 예, 오늘 이제 분석해볼 사주는 예, 팬더곰 푸바오, 푸바오입니다. 네, 어제 예, 뭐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중국으로 이동을 했죠. 예, 예, 푸바오가 보면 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 일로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주가 예, 이십이 시 정도 돼요. 을해시라고 하는데요. 예, 사주를 보면 이제 경자년, 계미월, 갑자일, 을해시 이렇게 됩니다. 예, 예, 예. 이제 천간에는 항상 어, 제가 말씀드린 건 오기가 흐른다. 예, 그럼 경자라는 글자는 음, 경자라는 글자를 자세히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십이운성으로 보면 경자는 이 자주에, 이 자위에서 이제 경금은 이제 보통 사유축으로 돌잖아요. 사유축. 그럼 축이 이제 묘지가 되는데 축 바로 전자리가 이제 자자리죠. 그러면 이제 병사묘니까 사지가 돼요. 사지. 예, 사지. 어, 보통 육해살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육해살이라는 게 이제 충이 날 때 육해살이 돼요. 어, 그럼 이제 예, 갑자의 자자하고 어, 경자의 자자가 이제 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육해살이라는 의미는 이제 뭐, 뭐 좋지 않은 의미예요, 사실은. 네. 근데 이제 경자라는 글자 자체가 이제 육해일 때 뭐 콩가루를 만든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요. 예, 또 이제 지름길이다. 뭐 지름길 이제 뭐 이제 빨리 뭔가를 도착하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안 좋은 의미일 때는 이제 수문장이라는 의미를 갖는데, 이제 수문장이라는 건 이제 저승의 문턱 이런 의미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뭐 물론 이제 갑자는 욕지 갑자죠. 예, 갑이라는 건 배우는 건데, 예, 예, 지지에서 수생목해요. 그럼 임계 갑이에요. 그럼 이제 정보를 받아들여서 지식을 가져서 이제 배운다는 의미예요. 예. 욕지갑자는 이제 확장이니까 배우는 것들을 조금씩 확장해 나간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계미라는 글자는 이제 월인데요. 계수는 이제 매니아. 아, 월에 매니아잖아요. 이분 이제 에, 월주의 환경이 이제 매니아인데 계미가 되기도 하고 뒤집었을 때 이제 무축이 되기도 합니다. 무축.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이분이라니까 이 곰이 이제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지지 이제 을해는 예, 경사가 되기도 하고요. 을이라는 거는 이제 뭐 경험과 실력을 얘기하고요. 연간의 경금은 이제 독립적인 나만의 기술력을 얘기해요.
이렇게 이제 사주가 돼 있는데, 예, 경자하고 을해하고 이제 을경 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연주는 이제 생각이고, 어, 또 이제 뭐, 뭐 부친궁이 되기도 하고 조상궁이 되기도 하고 또 이제 뭐 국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시주는 이제 배우자 자리이면서 자신의 미래예요. 이렇게 이제 해자, 지지에는 해자가 만들어지고 천간은 을경합으로 신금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을을이 될 때 병화를 만들기도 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을을이 되려면 경자가 을오가 돼야 되겠죠. 그럼 해오가 돼요. 해오. 그 다음에 이제 뭐 을경, 어, 을을이 이제 병화를 만들 때는 이제 필요 정부, 필요 충분 조건처럼 이제 을해 을오가 될 때면 병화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이분의 기가 이제 천간의, 예, 기가, 아, 병화나 신금으로 향한다는 거예요. 병화나 신금으로. 예, 병화는 이제 합리적인 걸 얘기하는 거고요. 신금은 이제 검증된 기술, 뭐 완성품 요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천간에는 오기가 흐르는데, 예, 이분 같은 경우는, 예, 정화나 임수가 없어요. 그렇죠? 정화나 임수가 없는데, 예, 요번 대운에 임오대운이에요. 임오대운. 그 다음에 임오가 되기도 하고 정자가 되기도 해요. 정자가 이렇게. 어, 임수로 쓰일 때는 지지에 오를 갖고 있는 거고, 어, 정화로 쓰일 때는, 예, 예, 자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자를 글-, 글자 보면 천간의 정화는 이제 기술적인 건데 지지의 자수는 이제 계수예요. 그래서 이제 정계 최충을 갖고 있다. 아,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항상 저는 이제 사주마다, 아, 사주 기둥마다 궤도를 갖고 있어요. 그럼 경자라는 글자, 연주의 경자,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연주는 이제 갑오순 궤도예요. 예, 갑오, 을미, 병신 요렇게 해서 보면 여기 경자가 나오잖아요. 이 갑오순 궤도의 의미는 천간에 있는 글자들이 내 능력 글자예요. 내 능력을 현실에 맞게 반영하세요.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에, 갑자, 을축, 병인, 정묘. 이제 오늘 이제 무진월로 바뀌겠죠. 그러면 이제 월의 흐름이 연주하고는 반대로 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연주랑 반, 연, 월, 일주랑 반대로 도는 건 일주는, 일주하고는 반대로 돈다는 거예요. 일주는 그럼 대인관계고 뭐 이런 건데 내 의도와 다르게 흐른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연주랑은 이제 부닥치죠. 예, 예, 이렇게 보시고, 그러니까 월의 흐름이 일주랑은 같이 돌아서, 어, 같이 돌아서 반대 궤도를 만들고요. 연주랑은 이제 반대로 부닥쳐요. 그럼 내 생각과 다르게 뭔가 운이 돌아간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월주 시주는 예, 갑술순 궤도인데요. 갑술순 궤도는 폭을 좁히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딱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 같은 궤도가 반복되는 경우 폭을 넓히라고 생각, 넓, 폭을 넓히라고 바뀌어요. 예, 그러면 이분 보면 시주에 을해가 있고 어, 월주에 계미라는 글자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갑술순 궤도예요. 그러면 이제 재미난 게 뭐냐면 앞으로 십 년간이 갑진궤도예요. 예, 갑진궤도는 폭을 넓히라는 거거든요. 그럼 갑진, 을사, 병오, 정미 요렇게 돌아요. 그러면 이제 이분하고는 월주하고 시주예요. 시주가 반대로 돈다는 거예요. 월주는 내 마음이고 내 직장궁이고 내 사회궁이고 모친궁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터전 뭐 이런 건데 반대로 돈다는 거예요. 시주는 또 내 미래예요. 내 미래인데 반대로 돈대요. 내 미래가 내가 나아갈 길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폭을 넓히라는 건 이분이 뭐 에버랜드에 있었나요? 어, 이분이라니까 좀 웃기네요. 어, 어쨌든 에버랜드에 있는데 그 이제 한정된 공간에만 있다가 폭, 폭을 넓히라는 거는 이제 어쨌든 이분이 이분 이제 뭐 이 푸바오에게는 이제 부친의 나라라고 해야 되나요? 뭐 어쨌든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폭을 넓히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해수라는 글자가 바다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임수가 오면서 이제 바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넓게 쓰는. 예, 임오대운이 왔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일주가 갑자순궤도예요. 현실에서, 현실에 있는, 현실에서 이제 배워서 천간으로 능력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갑자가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갑자하고 경자를 천중지충이라고 해요. 이제 보통 사람들은 천간도 충하고 지지도 충해야 천중지충 아니냐 하는, 하는데 이제 궤도가 달라야 천중지충이 됩니다. 아, 연간은 이제 갑오궤도고 일주는 갑자궤도면 내 생각과 내가 하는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궤도 분석이 끝났어요. 예. 그러면 왜, 왜 이제 항상, 어, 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됐을까? 이렇게 이제, 예, 묻겠죠. 근데 항상 대운은 암시를 줘요. 이렇게 임수가 와요. 임수가. 이렇게 임수가 오면 임수는 항상 임수, 임, 임, 임오가 되기도 하고 아까도 말씀드린 정자가 되기도 해요. 이게 막 돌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운이. 그 임수는 계수로, 정화는 무토로. 근데 월주에 계미라는 글자가 되기도 하고 무축이라는 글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 월주로 기가 가는 거예요. 월, 월주, 인성궁, 사회궁, 직장궁, 뭐 모친궁, 뭐 내 마음, 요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기가 이동을 해요. 근데 이제 지지로는 자오가 있잖아요. 자오는 항상 배합이라고 그래서 자, 오, 충, 미 이 궁들에 다 영향을 미쳐요. 그럼 이, 우리 이제 푸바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돼요. 경자, 갑자, 계미. 예, 물론 이제 자수가 해자하고는 방합이죠. 뭐 사오 방합이 되기도 하고요. 예, 그럼 바, 이분, 이 이제 지지 환경만 봤을 때는 예, 방합충을 갖고 있네 이럽니다. 이제 방, 방합충이라는 거는 뭐 방합이라는 건 대인관계, 물건, 장소 요런 충을 얘기해요. 근데 이제 예, 요렇게 보면 예, 미토가 자수를 보강을 해요. 미토가. 요렇게 보면 월주가 연주랑 시주를 보강한다, 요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는 이제 예, 뭐 자미 원진에 뭐 이러는데 여기서는 실제로 원진살이 작동을 합니다. 예, 예, 경자하고 갑자가 좋은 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분, 예, 푸바오 같은 경우는. 음. 그럼 이 이제 지지에서 먼저 암시를 줘요. 이모가 오면 이렇게 예, 예, 그 궁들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하고 나, 나와요. 예. 그럼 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자미자라는 글자는, 자미자라는 글자는 예, 이게 이제 배합충이에요. 배합충. 예, 이게 이제 체해충이에요. 체해충. 그럼 이제 깨진 궁이 연주하고 일주가 깨졌다는 거예요. 연주 자자가 깨진 거예요. 자오로. 그럼 자오의 체해 글자가 자수일 때는 계수가 되는 거고 오화일 때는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계충이 발생해요. 정계충. 근데 항상 정화는 임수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정계충을 단기적 목적의 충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이 제게 이제 푸바오 같은 경우는 임오라는 글자도 보면 임오라는 글자가 어디서 왔냐면 갑술순계도에 있어요. 이렇게. 예, 여기 이제 임오가 있죠. 이렇게. 예, 임오가 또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그럼 폭을 좁혔는데 폭을 좁혔는데 폭을 좁히는 글자들이 이제 부닥치니까 폭을 넓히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이제 예, 그러니까 시, 이게 먼저 이제 이, 이 그 궁들에 이제 예, 문제가 발생한다고 먼저 이렇게 대운에서 와요. 그럼 대운에서 오면 항상 어떤 암시를 주냐면 임수는 예, 신금, 예, 정화는 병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화나 신금이 문제다. 이번 대운에 병화나 신금이 문제입니다. 라고 먼저 답을 줘요. 병화나 신금. 신금은 이제 뭐, 어, 병화는 이제 합리적인 방법을 얘기하는 거고, 신금은 이제 검증된 기술이나 돈 이런 걸 얘기해요. 예, 예. 그럼 이제 이분은 신금이 없잖아요 얘기하는데, 이렇게 이제 예, 신금이 없는 게 아니라, 예, 여기 이렇게 아까도 말했죠. 을경합으로 이렇게 신금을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신금이 연주, 문서상, 뭐 계약상, 연주는 문적 계약상이잖아요. 그럼 시주는 이동수단이에요. 그래서 신금이 문제가 됩니다 하고, 신금 이제 아까도 을을은 병화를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연주하고 시주가 거기에 궁에 문제가 발생합니다라고 이제 먼저 암시를 주는 거예요. 예, 천간으로는, 천간으로는 천간대로 암시를 주고, 지지에서는 예, 이렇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궁들이 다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올해 갑진년이 왔어요. 그러니까 대운의 암시를 먼저 주고 올해 갑진년이 왔어요. 갑진, 이렇게 갑진. 예. 일단 지울게요. 그럼 똑같아요. 올해는 이제 올해 일 년 동안의 운을 보는 거예요. 예, 올해 갑진년이 옵니다. 이렇게 갑진년이. 갑진년이 오면 이 갑은 어디로 기가 갈까요? 갑진은 이제 기술이에요. 이렇게 기술. 예. 그럼 갑은 어디로 기가 갈까요? 을로 가요. 기토는 어디로 갈까요? 경으로 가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 이 갑이 을이 어디 있어요? 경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시주하고 어, 연주로 기가 간다고 보시면 돼요. 시주하고 연주 이렇게. 그 연주는 문서상의 문제, 시주는 이제 이동에 대한 문제, 이렇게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올해. 음. 그럼 지지로는 진술이 있으면요, 예, 진술이 있잖아요. 얘는 항상 사나 해를 찾아가요. 진술은 사나 해를 찾아간다. 그러면 진술은 사나해니까 사나해가 어디 있어요? 이러면 여기가 이제 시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시주는 이동을 해야 된다. 내 미래가 바, 바뀐다. 이런 의미를 먼저 갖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이. 계수는 뭐가 문제입니까? 하면 이제, 아니, 갑이 오면 뭐가 문제입니까? 그러면 계수가 문제예요. 어, 기토는 뭐가 문제입니까? 무토가 문제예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무게가 어디에 있어요? 예, 월주에 있습니다. 월주에. 그쵸? 그럼 월주는 모친궁, 사회궁, 직장궁, 내가 사는 터전 이런 걸 얘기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월에서도 운이 오잖아요. 월에서도. 병인, 정묘월. 그럼 정묘월이라는 글자를 또 이렇게 보면 돼요. 정묘. 음, 정화가 오면 어디로 기가 간다? 예. 계수로, 무토나 계수로 가요. 정묘 이렇게 돼요. 임유가 돼요. 이렇게.
예, 임유, 계. 그럼 어디로 기가 갑니까? 예, 무토나 계수로 가지요. 그럼 뭐가 문제가 됩니까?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임수가 올 때 병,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예, 병. 요건 요렇게 신금. 그쵸? 그러면 이제 정묘월에 병화나 신금이 문제입니다. 요렇게 이제 답을 주는 거예요. 그럼 병화나 신금이 어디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 시주하고 연주하고, 연주는 문서상에 대한 거고, 어, 시주는 이분의 미래하고, 어, 이동수단에 대한 거예요. 예. 어, 물론 이제 이, 이, 어, 뭐 병화나 신금, 그럼 이동하는 방법이잖아요. 어, 이동하는 방법. 그럼 신금은 뭐예요? 검증된 물건들 뭐 이런 거예요. 좋은 차로 이동을 하냐, 배로 이동하냐, 비행기로 이동하냐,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병화는 합리적인 방법이에요. 합리적인 방법. 이 이제 곰이라는 동물이 이제, 예? 장시간 어쨌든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안전하게 편안하게 이동을 해야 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지지로 묘가, 묘나 유가 오면 뭘 찾나? 항상 인이나 신을 찾아요. 인, 인신, 인신이 있어야 돼요. 그럼 이 푸바오 사주에는 인이나 신이 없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럼 과연 인이나 신이 없을까요? 그럼 신이라는 거는 기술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인이라는, 인이라는 건 이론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이, 예. 그럼 과연 인이나 신이 없을까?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인이라는 글자는, 인이라는 글자는 무병갑이에요. 무병갑. 그죠? 근데 여기 보면 을해하고 을오가 될 때 병화를 만들어요. 그쵸? 을을로. 어. 그리고 갑은 일주에 갑이 있고 또 올해 갑이 왔어요. 그쵸? 그러니까 갑이 있고 계축은 이제 무미가 돼요. 이렇게 무미가 되면서 이렇게 무미가 되면서 계축에 이제 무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인이라는 환경은 이 이제 지지에는 없지만 원래부터 인이라는 환경은 여기에 이렇게 어딘가에 있는 거예요. 인이라는 게 원래 갖고 있어요. 인이라는 건 뭐예요? 뭔가를 배워서 내가 병화라는 글자가 활용을 하는 거예요. 활용을 하는 거. 그럼 이제 신이란 글자는, 신이란 글자는, 예, 신이란 글자는 무임경이죠. 무임경. 그럼 대운에서도 임수가 왔고 정묘월에도 임유가 되면 임수가 와요. 그 다음에 경금은 연주에도 있고 시주에도 있어요. 그러면 무임경이 이렇게, 예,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럼 유라는 것은 뭐예요? 유라는 건 뭘까요? 유라는 것은 임유인데 욕지임수예요. 어, 욕지임수. 유라는 것은 경금하고 신금이 있으면 돼요. 근데 이분은 이제 푸바오 같은 경우는 경경이 신금을 만들기 때문에 이미 유라는 글자가 여 지, 지지에 무조건 있어요. 이렇게 유라는 글자가 또 갖고 있어요. 어. 예. 그리고 이제 갑을이 있으면 묘가 되는데 또 요 천간에 보면 갑을이 있네요. 그럼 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사주가 이게 이제 예. 예. 요렇게 돼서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문제냐 해서 이제 뭐 이동 어떻게 이제 계약상을 이행을 해야 되는 거니까 실제 이제 행위를 해야 되고 이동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또 안전하게 이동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뭐, 뭐, 뭐 무진동 찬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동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사주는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저 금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보 이제 이렇게 이제 골뱅이 예, 갑, 음, 갑, 음. 이게 지금 미토잖아요. 이렇게 예, 예, 미토. 아, 갑은 월주에 근이 돼 있나요? 안 돼 있나요? 아, 제가 좀 묻고 싶어요, 사실은. 예, 예. 갑은 기토의 근, 미토의 근이 돼 있나요? 안 돼 있나요? 예, 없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아, 근데 이제 사주가 돌면 어떻게 될까요? 어. 기, 요렇게 되면 됩니다. 요렇게 미, 예, 그쵸? 예. 갑자는 이제 기, 기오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예, 다른 건 없어요. 그럼 기토가 어떤 글자냐? 기토는. 아, 기토는 나예요. 나. 아, 나. 본질을 아는 환경, 나에 맞는 환경. 그럼 미토에서 기토는 바른 환경이에요. 바른 환경. 어. 그럼 미토라는 글자는 뭐가 있어야 되냐? 정을기가 있어야 돼요. 정을기가. 이렇게 정을기. 그 을은 있고 기토가 있고 정화는 없지요. 예, 없어요. 그렇죠. 없는데 없는데 음, 대운에서 임오라는 글자가 정자라고 해서 미토라는 글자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미토라는 글자가. 예. 그럼 이제 기토는 그냥 미토에서는 기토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갑으로 작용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요걸 하나 아셔야 되고, 그러면 그럼 뭐 미토만 됩니까? 그럼 축토라는 뭐 이게 사주가 제가 돈다고 했으니까 축토가 되기도 해요. 그럼 축토라는 글자는 개신기예요. 개신기. 개신기. 예, 개신기. 그럼 계수가 있나요? 없나요? 이분은 계미로 이렇게 개신기가 계수 역할을 해요. 그럼 신금은 을경합이 연주하고 시주에서 을경합으로 신금이 돼요. 그렇죠? 예, 신금은 을경합으로 연주 시주가 을경합으로 신금이 되는 거예요. 기토는 이제 일주가 기토가 되죠. 그래서 축토가 존재합니다. 예. 근데 재미난 것은 뭘까요? 어, 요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계미가 계수 역할을 해서 축토를 만들잖아요. 그럼 여기에 축토가 이렇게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축미충이 있는 거예요. 축미충. 예, 그럼 축미충이 있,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내 월의 환경이 축미충으로 리세팅 된다는 거예요. 리세팅. 그죠? 축미충으로 이렇게 리세팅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도 보셨지만 이부, 저기 푸바오 같은 경우는 인도 있고 어, 신도 있고 묘도 있고 유도 있어요. 여기 지금 보여지는 환경이 다가 아니라는 걸 항상 아셔야 돼요. 예. 그러면 이제 갑은 어떨 때 쓰이냐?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예요. 갑은 해수일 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 요 갑은 이렇게 시주랑 만날 때, 취미궁에서 배우자를 만날 때, 예, 해수 역할을 해요. 갑은 해수 역할. 예. 연주랑 만날 때, 연주랑 만날 때 어떻게 될까요? 예. 기, 오, 이 경자가 어떻게 돼요? 을, 오가 돼요. 을, 오. 그러면 여기 오중 기토가 이렇게 만나, 만나지는 거예요. 그럼 이, 이, 이 지금 푸바오한테는 지지 환경은 없지만 아까 인이라는 환경, 인이라는 환경. 인이라는 건 갑이 인일 때 최근이 돼요. 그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갑, 곰이 이제 굴, 뭐 이렇게 이제 네 발로 움직이다 가끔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게 인의 환경이에요. 인. 곧바, 곧바로 섰네, 직립보행을 하네, 이런 거예요. 그럼 묘가, 묘가 됐을 때는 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내가 배운 걸 활용하는 거예요. 인이라는 거는 뭔가 배우는 환경을 얘기해요. 뭔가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해라는 거는 이제, 예, 밤을 뜻하기도 하고 이제 성인이 되면, 예, 아기를 만들기도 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올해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무진월이 되면, 무진월이 되면 항상 무토가 오면 갑으로 기가 가요. 갑으로. 그러면 일주한테 기가 간다는 거예요. 이 친구한테는.
그러면 이제 무토가 오면 기토로 기가 가니까 일주는 대인관계고, 그쵸? 그런데 밑에 보면 미토가 있고 축토가 있고 뭐 진토나 뭐 술토가 되면 어떻게 돼요? 진토나 술토는 새로운 공적인 환경이 생긴다는 거예요. 미토는 또 나만의 이제 보금자리가 생기는 거고요. 그런 의미예요. 그럼 정화나 임수를 살펴야 돼요. 정화나 임수. 임수는 이제 뭔가 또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고, 정화는 독립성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어, 대운에서, 어, 임오가 정자가 되기도 해요. 그러면 이제, 예, 그런 문제가 이제 새롭게 이제 뭔가 생존 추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화나 임수는, 예, 독립성이면서 임수는 생존 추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과연 예, 운의 흐름이 좋냐? 어떻게 될까요? 항상 운은 이 년씩, 이 년씩 묶여 다녀요. 이렇게 갑진, 을사 이렇게 이 년씩 묶여 다니는 거예요. 이 년씩. 그럼 시주하고 연관이 있는 거예요. 해원은 이렇게 시주. 근데 을사, 을사하고 을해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그 을을이 병화를 만드는데, 예. 예. 지지 환경에서 충이 되는 거예요. 예. 예. 병화는 이제 뭐 충이 된다는 건 이제 을사하고 을해는 좋은 충이 아니라는 의미예요. 예. 그리고 또 을사 을해가 있고 연간에 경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경자. 그럼 이게 해자 해가 되고 을이나 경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을이나 경, 을이나 경이 많다. 아, 뭐 이제 을이나 경은 여자를 뜻하기도 하고요. 을이나 경은 이제 동물들을 뜻하는데 을이나 경이 많다, 여자가 많네, 뭐 암컷이 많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이제 을이나 경은 그냥 이, 이 지금 푸바오 사주 입장에서 보면 을이나 경이 많아지면 병화나 신금을 만들어요. 병화나 신금. 그럼 병화나 신금은 다양한 병화나 신금이라는 거예요. 다양한 병화나 신금. 예. 그럼 병화는 이제 높, 높이 가고 합리적인 거예요. 높이 높이 간다, 뭐 잘한다. 신금은 이제 검증된 기술을 익혀야 된다는 거고요. 근데 항상, 예, 을이 많으면 이제 갑이 문제가 생겨요. 이렇게. 이렇게 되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내년은 이제 일주가 문제다. 그럼 일주는 이제 먹는 거고 대인관계고 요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내년, 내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뭐 갑이라는 의리 입장에서 갑은 이제 뭐, 뭐, 뭐겠어요? <laughs> 아.
뭐 남자고 남자가 되기도 하고, 뭐 이제 먹는 거, 대인관계, 뭐, 뭐 이런 걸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년이 또 병오년이에요. 근데 병오년은 예, 또 대운인 임오하고는 예, 좋은 충이 아니다. 이게, 이게 천중지충이에요. 예, 좋은 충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쁜 충이에요. 그 충에도 항상 좋은 충이 있고 나쁜 충이 있는데, 예, 병오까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미가 되면 또 정미는 예, 월주인 계미하고 어, 예, 좋은 충이 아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럼 예, 계미는 이제 월의 환경이고 직장의 환경이잖아요. 예, 물론 이제 계수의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어요. 예, 왜? 예, 물이 들어오는 거니까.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임축이다. 이렇게 생기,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임축. 예, 정계충인데 임수는 항상 계수한테 이렇게 이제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임수가 올 때 또 뭐가 문제냐 하고 물어요. 그러면 임수가 올 때 항상 병화나 신금이 문제다 이렇게 돼요. 그럼 병화나 신금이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 이렇게 또 병화나 신금이 생겨요. 그럼 연주하고 시주죠. 연주하고 시주. 그럼 문서 문제, 이동수단이 또 생길 수도 있다. 글쎄요, 뭐 어떤 문제일지 모르겠는데 뭐 다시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의미예요. 뭐 이제 저희가 이제 바라는 거는 뭐 이제 우리 운도 봐야 되고, 뭐 사실은 이제 어 엄청 이제 푸바오가 이쁨을 받아, 받았는데 이제 개인적인 바람은 예, 다시 어떤 조건으로 예, 우리나라로 이렇게 오는 방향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 합니다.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